여러분, 어지럼증이 사망사고와 가장 큰 연관이 있는 이유를 아세요? 왜냐면, 어지럼증 영어로, 뒤지기 때문이죠. 아, 나 이해했어! 어, 나 이해했어! 나 이해했어! 나 이해했어! 멧돼지가 왜폐륜한 멧돼지가 왜폐륜한지 아세요? 그, 뭔데? 지, 엄, 지, 엄니로 공격하기 때문이죠. 어, 멜! <laughs> 호능민이 일본을 가서 다쳤어요. 일까요 손흥민이 일본에 가서 다쳤다고? 네왜 다쳤을까? 손상이 되었기 때문이죠. 응? 아! 오 아! 아아아아아아 이해했어. 면... 이게 목소리가 끌길 정도로 소리를 지르나? 아, 아직 대가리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. 그 마음이 아 아직. 그난 이런 아직 마 좋아. 마음이... 그 뭐지 어떻게 하면은 말장단이 그렇게 되는지 신기해서. 음, 취향 찾 빨리빨리. 아니, 아니, 어떻게 그게 그렇게, 그렇게 바뀌는 거지? 그, 그 발상이 너무 신기해. 이집트인들이 출근할 때 하는 말은 나일강. <laughs> 오, 이거 좀 심각했다. 오, 오, 오. 야, 똑똑하다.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? 오, 비포, 비포장도로의 참. 반대말은? 포장도로. 애프, 애프터장도로. 아, 그게 그렇게 되는구나. 오. 아, 아. 오, 나 이해했어. 나 이해했어. 레이더 내내 그거만 생각하셨죠. <웃음> <웃음> 언제 말해야 되지? <laughs> 언제가 가기지하면서. <바뀌지 않아서. 웃음> <laughs> <laughs>